반갑습니다. 뉴안성부동산 조세현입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은 숲속에 숨겨진 땅입니다. 도시지역의 자연녹지고요. 전체 면적은 칠백오십 평이고요. 다 사셔도 되고 반만 사셔도 됩니다. 평당가는 시세 반액 삼십오만 원입니다. 융자는 매매가의 팔십 퍼센트가 가능하고요. 도로가 접해서 전원주택, 체류형 쉼터, 농막 뭐든지 가능한 그러한 전형적인 아주 숨겨진 숲속의 명당터입니다. 이렇게 야, 나지막한 야산이 감싸고 있습니다. 저쪽에도 좀 포크레인이 작업을 하고 있네요. 이곳은 양지 톨게이트에서 약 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 서울 톨게이트에서 현장 여기까지는 한 사십 분 정도 소요될 것 같네요. 그리고 십칠 번 국도 여기서 약 일 킬로미터를 쭉 숲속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숨겨진 땅이 있습니다. 도로에 접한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평당가 시세반액 삼십오만 원, 융자는 매매가의 팔십 퍼센트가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상단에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